조직스토킹 피해자의 가족이 겪는 참혹한 현실, 법적 개선의 시급한 필요성. 조직스토킹 피해자가 겪는 현실. 조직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와 그 가족들은 끔찍한 현실 속에서 고통받고 있으며 이러한 문제에 대한 법적 개선의 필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시급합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그 광범위한 현상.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하여 다수의 사람들이 협력하여 지속적으로 심리적, 신체적 괴롭힘을 가하는 행위입니다. 가해자들은 남녀노소 국적을 불문하고 무수한 사람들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가담할 수 있는 이 현상은 우리 사회의 가장 그늘진 곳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가 외출할 때마다 주변의 남녀노소의 사람들로부터 죽어라는 말과 함께 상스러운 욕이 속삭여지거나 고조된 웃음소리가 들립니다. 이는 피해자는 물론 그 가족에게도 심심치 않게 큰 고통을 안깁니다. 특정 지역에서는 이웃 주민들이 피해자의 일상생활에 간섭하며 특별한 장비를 이용해 생활소음을 통해 불쾌한 말을 전달하기도 합니다. 피해자의 가족들이 겪는 고통. 이러한 괴롭힘의 피해자는 혼자만이 아닙니다. 피해자의 가족도 이 괴롭힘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으며 그들은 심리적으로 큰 충격을 받습니다. 가족들이 피해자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무관심하게 대할 경우 피해자의 심리적 고통은 더욱 심각해집니다. 주변 사람들조차 이 문제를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리적, 신체적 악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심각한 심리적 고통을 경험합니다. 지속적인 괴롭힘은 우울증, 불안장애 및 신체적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며 피해자는 일상생활에서 정상적인 기능을 수행하기 어려운 지경에 이릅니다. 더욱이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고 있다는 점은 심각성을 더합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피해자에게 치명적인 신체적 영향과 심리적 불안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의 조종 가능성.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